치명적인 고혈당의 공격에 무차별적으로 당하고 있다는 주인공 김희진 씨를 만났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매일 운동을 나온다는데요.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걸음을 멈춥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요?
한 4, 5년 전서부터 갱년기가 시작된 것 같죠? 그때부터 좀 살이 찌더니 혈당도 있고 계단 올라갈 때 숨차고 몸이 옛날같이 빨리빨리 움직여지지가 않는데 참.
갱년기 이후 20kg 이상 급격히 살이 찌며 혈당 관리에도 적신호가 켜졌다는데요. 과거엔 이런 모습이 아니었답니다.
어렸을 때는 좀 이쁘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몸도 날씬하고 날렵했어요. 굉장히 <laughs> 날씬했지. 남들 보기에도 내가 보기에도.
주변에서 배우를 권할 정도로 끼도 많고 날씬했던 그녀. 몸이 변하는 건 한순간이었다는데요. 흰 쌀밥을 좋아해 골고루 먹지 않고 거의 밥 위주 식단을 유지했다는 희진 씨. 언제부턴가 갈증이 심해졌고 화장실을 오가는 횟수도 늘어났다는데요. 그 모든 게 당뇨 전조 증상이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 무시한 결과 심한 고혈당으로 관리가 시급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살만 빼면 예뻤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을까? 언제부터 이렇게 망가진 걸까? 아픈 곳이 늘어날수록 서글픔만 커진다는 희진 씨.
옛날처럼 예쁜 옷도 못 입고 보는 사람마다 살이 쪘나 이런 말도 듣고 우울증까지 오기 직전이었던 것 같아요.
겁이 많던 그녀가 가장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 없는 시간. 직접 손끝을 찔러 피를 내어 혈당을 확인하는 일인데요. 공복에도 기준치를 훌쩍 넘어선 수치.
관리를 하긴 하는데 아직 혈당이 좀 안 내려가요. 좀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고혈당 혈액은 이미 그녀의 전신 혈관을 돌며 혈관과 장기를 망가뜨리고 있는데요. 고혈당 이후 다발적으로 이어진 연쇄 질환으로 먹는 약만 늘어가는 상황에 고혈압, 고지혈증까지 진단받아 입원 치료도 받아야 했답니다. 최근 희진 씨가 가장 무서운 건 갑자기 의식을 잃는 저혈당 쇼크라는데요.
갑자기 저혈당이 올까 봐 가끔씩 사탕을 한 번씩 먹어요. 그러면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당 조절이 되는 것 같아요.
의지할 거라고는 이 작은 사탕 하나일 뿐. 최근 무기력감과 어지럼증 등 이상 증세가 나타났다는 희진 씨. 또 다른 문제가 생긴 건지 확인을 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긴장감을 숨기지 못합니다.
좋게 나왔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또 걱정되네요.
다양한 검사를 진행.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BMI 우리가 체질량 지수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29.6, 30 이상이면 고도 비만이에요. 그래서 뭐 비만인 상태에서 당뇨의 가능성이 이제 더 높아진 거기 때문에 당뇨는 꼭 안 가도록 본인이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당뇨가 지속되거나 장기간 당뇨에 이환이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 합병증이 오는 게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 더욱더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면 이게 아물지가 않고 더 악화돼요. 그러면서 이제 괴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괴사가 일어나게 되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발가락이나 발목을 자르거나 이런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합병증 걱정까지 해야 하는 상황. 나아질 희망은 있는 걸까요? 이제라도 방법을 찾기 위해 최근 식단 관리를 시작했다는 희진 씨. 좋아하던 삼겹살은 과감히 끊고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오리고기를 챙겨 먹는다는데요. 반찬만으로 식사하는 게 아쉽다는 그녀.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게 먹는데요. 평소에는 뭐 잡곡밥 위주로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좀 단백질 위주로 챙겨 먹고 있어요. 저도 흰쌀밥 많이 먹고 싶은데요. 건강 때문에 많이 못 먹고 좀 아쉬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마음껏 먹을 수 있는 흰쌀밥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흰쌀밥은 살이 찐다는 편견이 있어서인지 먹지 않는다는 희진 씨. 밥심으로 살아가는 한국인에게 밥 없는 식사는 고난 그 자체랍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친 후 얼마나 됐을까? 출출해졌는지 희진 씨가 간식을 꺼내오는데요. 가져온 건 다름 아닌 빵입니다.
식단 관리를 위해 밥은 먹지 않는데 간식으로 빵을 먹는 그녀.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는 생각인 걸까요?
밥을 먹고 좀 허기가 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식으로 이렇게 빵을 좀 먹고 있어요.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하면서도 자꾸 먹게 되고 자꾸 손이 간다.
다짐과 다르게 손이 가는 건 어쩔 수 없다지만 과연 대책 없이 흰 쌀밥부터 끄는 희진 씨의 선택이 맞는 걸까요?
쌀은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가장 안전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보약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탄수화물을 비롯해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 비타민, 무기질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고요. 필수 아미노산인 라이신이 풍부해서 성장 발육 촉진, 두뇌 발달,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칼슘, 철, 이러한 미네랄 성분도 풍부해서 빈혈이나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쌀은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그 종류는 무려 60여 가지 이상으로 에너지를 내는 필수 영양소뿐만 아니라 각종 미네랄과 필수 지방산, 아미노산까지 풍부한 에너지의 보고입니다.
쌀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영양소는 탄수화물입니다. 이 때문에 쌀은 만성질환의 주범이라는 오해를 받기도 하지만 쌀이 특별히 성인병의 주된 원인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바르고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서는 단순히 쌀 섭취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과식으로 인해 열량이 지방으로 축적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쌀은 제3의 식이섬유로 불리우는 저항전분의 함량이 높아 소화 속도를 늦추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하고요. 이 과정에서 포만감이 생겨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당 함량이 적다고 알려진 돼지 감자에 반해서도 낮은 당 함유량을 보이는 쌀은 다른 곡물보다 포화지방산과 나트륨 함량은 적고 아미노산 함량은 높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쌀이 탄수화물이라고 무조건 살이 찌는 게 아닙니다. 쌀에 포함된 탄수화물은 단순당이 아닌 복합당으로 체내에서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쓰이는데요. 탄수화물 중 포도당, 과당 등 단순당은 체내에 흡수되는 속도가 빨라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는 반면에 복합당은 분해와 흡수되는 속도가 느리게 됩니다. 흰 쌀밥의 경우 식빵, 바게트빵 등 밀가루로 만든 대부분의 빵류에 비하면 당 지수가 낮아 식이섬유가 풍부한 반찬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쌀이 아닌 밀가루 위주의 식단이 위험하다는 것.
실제로 쌀은 세계적인 다이어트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미국 듀크 대학교에서는 70년째 쌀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쌀을 중심으로 한 식단을 4주간 유지하게 했더니 여성은 평균 8.6kg, 남성은 13.6kg의 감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년 뒤에도 전체 참가자 중 68%가 감량 체중을 유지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에서는 쌀을 활용한 다이어트 연구가 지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쌀 다이어트는 체중 감량뿐 아니라 의사들이 심부전증 치료에 활용한 치료법이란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한식단과 서양식단을 한 경우 한식단 그룹에서 뚜렷한 허리둘레 감소세를 보였는데요. 적당한 양의 쌀밥과 함께 다양한 반찬을 곁들인 한식이 건강한 식단. 문제는 밥과 같이 먹는 육류가 산성식품이란 건데요. 육류와 새우, 달걀 노른자 등이 대표적인 산성식품, 채소와 과일 등이 알칼리성 식품에 속하는데요. 앞서 희진 씨가 건강을 위해 쌀밥은 끊고 일부러 챙겼던 오리고기 역시 산성식품입니다. 그렇다면 산성식품 과다 섭취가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확인을 위해 간단한 실험을 진행해봤습니다. 산성식품을 가정한 용액을 붓자 지방세포로 가정한 코인 티슈의 크기가 불어났고 급기야 넘치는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건강상 어떤 변화를 의미하는 걸까요?
사람의 몸은 pH 7.35에서 7.45 정도의 약알칼리성 상태를 가장 건강한 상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다한 산성식품 섭취로 몸이 산성화되면 피가 탁해지고 콜레스테롤과 혈당 수치가 높아져서 두통과 만성피로의 원인이 됩니다. 심할 경우에 산성물질이 쌓이면서 정상세포는 파괴되고 염증이 생길 수가 있고요.
문제는 우리가 먹는 음식 대부분이 산성식품이란 것.
한국인이 즐겨 먹는 육류, 밀가루 등은 다 산성식품입니다. 과도한 섭취는 체내 산도를 증가시켜 산-염기 균형을 무너뜨리는데, 이로 인해 독소와 염증이 쉽게 축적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 비만과 당뇨병까지 유발하게 됩니다. 결국 산성화된 몸은 염증 그 자체로 볼 수 있는 거죠.
비만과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과도한 산성식품 섭취. 전신 건강을 무너뜨리는 체내 산성화를 막아야 할 때.